나무아미 타불. 맨날 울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탄지로 군이 호로록 맛있게 먹은 야마가케 우동 완성했습니다. 먼저 국물부터. 예, 가쓰오부시가 많이 들어가서 좋아. 일단 이렇게 그냥 마랑 먼저 이렇게 먹으면 어떠냐면 엄청 미끄덩한 게 그냥 안 씹어도 그냥 훌떡 넘어가요. 그냥 쏠딱 그냥 넘어가. 계란이랑 이제 계란 들어가니까 더 진한 향 맛이 더 부드럽다. 음, 역시 내가 잘했네. 그래서 이제 파랑 김이랑 같이. 음. 이렇게 김이랑 파랑 마랑 계란이랑 다 섞어 먹으니까 조합이 좋아. 와사비를 약간 섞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다 섞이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국물 마시는 그런 느낌 아니야. 그냥 탄지로군 잘 먹었어요. 탄지로군 덕분에 제가 이거를 먹습니다. 응.